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3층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저층은 오피스텔, 고층은 주택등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등기, 주택등기 원하시는 분들 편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주택등기는 고층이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오피스텔 등기로 선택을 하셔도 똑같은 집입니다. 그리고 비싼 취득세, 여기는 또 이벤트 제공을 하고 있으니 편하게 오셔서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장에 조금 한 가지 단점은 지대가 조금 높습니다. 여기 진입로가 살짝 보시면은 언덕을 끼고 있어요. 진입로가. 그러다 보니까 지대가 살짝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집 구조는 정말 좋습니다. 집 앞에 또 아파트 단지도 있어가지고 단지 생활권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주차장으로 나눠지거든요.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편하게 엘리베이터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까지 또 엘리베이터 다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옆쪽은 이제 지상 주차장 100% 자주식 주차입니다. 기계식 주차 없이 편하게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다 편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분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저는 그래도 남향 타입인 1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역시 집은 남향이죠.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 한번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네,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3칸, 우산꽂이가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 네, 신발장 3칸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반대편을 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뭐 신발장으로 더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잔짐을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현관에 팬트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 3칸 준비되어 있고 팬트리 공간까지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하브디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브디움 시공돼 있어서 편하게 바닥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중문은 대신에 시공이 따로 돼 있진 않습니다. 중문이 따로 시공이 돼 있진 않는데 원하시면 중문을 시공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 시공하는데 약 요 정도 사이즈면은 한 80에서 100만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실내에 한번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구조처럼 남향 4 BAY 구조입니다. 남향 4 BAY 구조가 뭐냐? 중간방 작은 방, 거실, 안방이 한쪽 벽면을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향이거든요. 남향 햇살이 방마다, 거실마다 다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낮은 층인데도 높아요. 왜냐면은 지대가 살짝 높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으니까 전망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아파트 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파트 단지 생활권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집안 곳곳에 UFO 모양들이 있을 겁니다. UFO 모양이 뭐냐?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로 준비가 들어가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 들어갑니다. 아트 월 깔끔하게 마감 들어가고요. 소파짜리도 길어요. 5, 6인용? 6인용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뭐 4, 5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거실폭 사이즈 같은 경우는 3700입니다. 예, 3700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실폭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뭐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실 수는 있겠지만 따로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조금 높습니다. 이 때문에 앞쪽으로 식탁 자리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앞쪽에 식탁 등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가운데 식탁 놓으시고요. 양옆으로 의자 놓으셔가지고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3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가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가스레인지를 쓰려면 가스 밸브 시공이 돼 있어야 되는데 따로 가스 밸브 시공이 되어 있지 않네요. 그래서 인덕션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거기다 주방창도 큼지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무난무난하게 생각보다 안쪽 공간도 여유롭게, 거기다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냉장고 자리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갈지 들어가진 않을 것 같... 양문형 두 개 들어가집니다. 1800이 넘으면은 양문형 두 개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집은 양문형 냉장고 두 개를 쓰니까 냉장고 두 개 다 갖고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빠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안쪽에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실 정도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안쪽 공간이 살짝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쪽에 이렇게 부부욕실 앞쪽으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를 한쪽 벽면으로 일자로 쭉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붙박이 하시고 안쪽에 화장대 공간도 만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하게 침대 이쪽 앞쪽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저 안쪽까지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안쪽까지 굉장히 깊숙하거든요. 안쪽까지는 5m가 넘습니다. 예, 5m 넘는 방으로 굉장히 여유롭게 폭은 3200이고요. 안쪽까지는 5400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안쪽 공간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침대 놓으시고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와 화장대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부부욕실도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폭이 생각보다 넓으니까 편안하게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네, 중간방 작은 방들도 요 복도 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햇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예, 햇살 들어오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 어라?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네요. 여기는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방이 뭐 따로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지는 않고요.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뭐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니에요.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3종 가구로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근데 폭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폭은 2400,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안쪽으로. 자, 안쪽으로는 3100에 2400. 요 정도면은 3종 가구 들어오는 사이즈예요. 침대, 책상, 붙박이 다 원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예, 보시면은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입구 앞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예, 각 방마다 에어컨 들어가니까 자녀분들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여기는 조금 잔짐이 준비가 <laughs> 되어 있네요. 그래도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은 누가 큰 방 쓰네 싸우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동일합니다. 2400에 여기도 안쪽까지 3100 나오겠죠. 2400에 네, 3100 정도 사이즈, 동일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녀분들 크게 싸우지 않고 동일한 중간방 작은 방 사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복도 들어가기 전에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입니다. 일반 샤워기로 준비되어 있고 대신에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입니다. 욕조가 깔끔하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욕조가 들어가다 보니까 폭이 넓어요. 우측으로 이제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니 생각보다 메인 욕실 그리고 부부 욕실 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 3개, 화장실 2개, 아파트 구조처럼 four bay 구조입니다. 남향 four bay 구조예요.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남향 쪽으로 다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잔여 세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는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